잘 가가 영어로 굿바이. 굿바이가 한국말로 잘 가. 어, 사람 바보 같다. 어머, 그래. 정말 귀한 찬송가구나.
즉석으로 만든 찬양. <laughs> 짜짜짜라짜 짜짜라라라라. 미국 사람들이 서로 만났다 헤어질 때 뭐라고 인사하지?
잘 가. 다음에 봐.
아니, 그건 한국말이고 미국 사람, 미국 사람이.
굿바이. 그럼 굿바이가 무슨 뜻인지 알고 있어?
잘 가.
아니, 그 정확한 의미.
정확한 의미? 잘 가? 잘 모르겠는데 나는 그런 걸?
내가 알려줄게. 굿바이라는 말은 원래 영어에 God be with you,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기를 원한다, 그런 의미래.
그러면 또 adieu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
어, 들어봤지. 아듀 몇 년도 이런 거 말 할 때 많이 쓰잖아.
음, 이것도 헤어질 때 하는 인사인데 그 정확한 의미가 있어.
응, 응. 아, 그것도 의미가 있어?
음.
Adieu라는 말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
하나님께 맡긴다는 뜻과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라는 뜻을 가진 말이래.
아, 나 그런 거 처음 알았어.
만약에 서로 만났다가 헤어질 때 우리가 각자의 삶 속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기를 원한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원한다 라는 말로 till we meet again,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그런 의미가 있는 말이 바로 adieu라는 말이야.
평소에 헤어질 때도 나 맨날 goodbye, adieu 이런 말 되게 많이 썼었는데 이런 뜻이었는지 나 지금 처음 알았네.
미국에 어, 흑인들만 다니는 한 대학교가 있는데 하워드 대학교라고 있거든. 이 하워드 대학교 총장인 랭킨 목사님이 어, 교회 성도들 중에 누가 돌아가셔서 어, 이 장례 예배를, 고별 예배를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예배 때 부를 찬송가를 막 찾고 있는데 고별 찬송가가 마땅한 게 없는 거야.
그래서 랭킨 목사님이 직접 고별 찬송을 만들기로 결심을 하셨대. 먼저 제목을 정하기 위해서 사전을 이렇게 뒤적여 보셨는데
Adieu라는 이 단어를 찾았는데 이 adieu라는 말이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또 굿바이라는 말도 각자의 삶 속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이런 의미가 있는 인사말이라는 것을 깨닫고 고별 노래 제목으로 이거를 붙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 찬양이 바로
그렇게 해서 탄생된 곡이
찬송가 이백이십이 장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이 곡이 된 거야.
아,
그래서 랭킨 목사님이 이 찬송시를 쓰고 어, 당시에 음악 교수였던 토머라는 교수님께 이 가사를 보냈어. 그리고 이 토머 교수님은 즉석에서 음을 만들어 곡을 붙였지. 이렇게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이런 찬양이 만들게 되어졌는데, 사실 나도 이 찬양을 장례식 가서 많이 불렀거든. 그래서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늘 우울하고 굉장히 마음도 안 좋고 이런 찬양이었는데, 아, 그런 의미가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고 나서, 아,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께 내 삶을 좀 맡기고 또 누군가를 만나고 헤어질 때도 아, 그 사람을 축복하면서 아, 저 사람의 삶을 또 하나님께 맡겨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찬양을 부를 수 있을 것 같아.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긴다는 의미가 있는 이런 단어들을 발견하고 만든 찬송이라는 것을 알고 이 찬양에 대해서 매우 친근감을 느끼게 됐어. 앞으로 정말 내 삶을 하나님께 맡기겠다는 믿음으로 이 찬양을 부를 수 있을 것 같아.
어, 다희 오늘 우리 헤어질 때도 한번 그렇게 한번 인사해볼까? Adieu. Goodbye.